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1장입니다. 찬송가 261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성자 예수 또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그 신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우리 1절에서 우리 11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우리 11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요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앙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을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참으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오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렇게 이 땅에 존재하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은혜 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 다 자신들의 가지고 있는 종교성을 가지고서 특별한 어떤 은혜들을 사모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갈급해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갈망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음을 또 보게 되어집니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삶의 중심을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의 삶 안에 상징적으로 임재하기를 그들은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의 임재는 무엇이었냐면 바로 언약궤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왕국의 중심을 옮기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이스라엘 공동체의 중심에 두기를 그들은 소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열심만으로만 가까이 할 수 없는 거룩한 분이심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더더욱 깨닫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모든 정예군사 3만 명을 모으게 되어집니다.
바알레 유다에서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 합니다. 즉 기럇 여아림입니다. 그는 단지 정치적인 중심지로서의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그런 거룩한 나라를 세우고 싶어 했습니다. 매우 크게 감격적인 장면이지요. 그들은 노래하며 악기를 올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언약궤를 옮깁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방식이었습니다. 새 수레에 싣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괜찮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 민수기 4장에 따르면 언약궤는 레위 자손, 특히 고핫 자손이 어깨에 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일을 한다고 하면서 단순한 세상의 방식으로 일들을 해 나아가는 것, 물론 어느 정도 측면 안에서 그래 그게 좋을 수 있고 괜찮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늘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레위기 10장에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이 다른 불을 들이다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다른 불이 나와 결국 그들이 죽게 되어지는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지지만 결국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지 아니하는 것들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장면이기도 하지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서는 특별하게 세상의 방식이지만 나름대로 새 수레를 준비하여, 그리고 나름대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방식으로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다, 또 좋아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인 것은 아니었습니다. 수레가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렀을 때에 소가 띠무로 웃사가 궤를 붙잡게 되어집니다. 이 장면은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면 선한 행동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은 다릅니다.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으므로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를 치시니 그가 그 자리에서 죽으니라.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을까요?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누구도 그분의 임재를 자기의 손으로 조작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웃사의 손은 본질적으로 궤보다 더 깨끗하지 않습니다.
죄로 오염된 인간의 손은 더럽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동시에 거룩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앞에 나아가는 자는 정결함과 하나님의 방식에 대한 순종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사건의 이후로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궤를 옮기기를 멈추고 그것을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3개월간 머물게 합니다. 그런데 본문의 핵심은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어떤 이에게는 죽음이 되어지고요, 또 어떤 이에게는 이로 인하여 축복이 되어짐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차이는 바로 경외함과 순종의 태도입니다. 오벳에돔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궤를 존중하고 겸손히 섬긴 태도가 그의 삶에 있어 이어짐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다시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게 되는 계기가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면서 동시에 그 임재 앞에서의 경외와 순종이 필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냥 나름대로 자기의 방식으로 열심을 내고 자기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면 어떤 무엇이 이루어지고 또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늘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혹 그것이 더디고 천천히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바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방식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함과 그리고 하나님을 높임에 대한 그 마음과 자세를 통하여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과 일이 진행되어진과 동시에 결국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모두는 때로는 웃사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의의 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손에 들고 읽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의 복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는 이 말씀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그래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주님의 임재를 하나님 우리의 삶 안에 보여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하나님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했던 요한복음에서의 빌립과 같이 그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난 그 전날에 주님, 우리에게 주님 보여주시면 좋은 것 아닙니까? 하나님 보여주시고 좋은 것 아닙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빌립아, 너는 지금 하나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냐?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 있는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의 경외함과 순종과 하나님의 은혜를 대할 때에 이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는 날마다 샘을 얻게 되어지고요. 세상 사람들은 이 방식이 성경을 대하는 방식과 하나님을 대하는 방식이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라고 생각하지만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자에게는 오베데돔의 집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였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복이 임하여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 안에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함과 주님의 말씀을 진리를 제대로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의 복이 충만하게 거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담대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시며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매 이 말씀을 경외함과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안에 거룩한 방식으로 소중하게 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옵시며 마음의 소원함들을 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